예!
박수 한번 치고 가죠.
한 번 친다며. 예!
아! 한 달 만에 텐션 올라갔어요.
텐션 안 올려? 저 뭐야, 조명도 없고 많이 환불해졌다. <laughs> 점점 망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laughs> 조명도 없고.
<laughs> 아니, 말 너무 심하게 하네. 망한다고 하네. 자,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제이야스!
아! 왜 불렀어 또? <laughs> 할 말도 없는데.
할 말 별로 없죠.
존나 지겹잖아. 솔까봐. 최다 출연자지.
최다 출연자.
아, 몇 번 나온 거야?
최다 출연자가 저고요. 그 다음이 형이에요.
쟤는.
누구?
어?
아!
잘 지내?
그 친구 잘 지내겠죠? 여기까지. 자, 오랜만에 제이야스 형 나왔는데 우리도 오랜만에 만나서 한 두 달 만에 만났죠?
뭐 주사였나?
두 달 만에 만났지.
며칠 봤잖아.
아, 봤구나. 아, 봤구나. 아, 그때 본 것 같지도 않아가지고.
오케이.
그래서 한 달간 유럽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형이.
아, 할 말도 없네.
그래가지고 유럽 여행에 대한 이야기 또 형 이야기.
아, 재미도 없잖아. 그때도 뭐 하와이 얘기한 거 다 잘라놓고. <laughs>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거의 1시간 녹화했는데 7분인가 10분으로 잘랐잖아요.
어, 다 잘랐잖아.
근데 사람들이 재밌어 하더라고.
뭐가 재밌어. 한 번 다 했는데 다 잘라놓고.
아, 재미가 없으니까 그 딴 내용들은. 그러니까 형이 너무 한국 싫다는 얘기 하는데.
근데 내가 오늘 해도 한염 얘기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한국 싫다란 얘기 넣어도 돼요? 넣어도 되면 그냥 넣을게.
너도 되는데, 아, 뭐, 이 채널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응. 아, 그거는 제 개인적인 그 의견과는 다르니까.
아, 그래. 아, 뭐, 나도 이제 필터링 없이 막 나오면 좀 그러니까.
네. 형이 한국 싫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거 다 지우니까 7분밖에 안 되는데 어떡해.
알아서. 알아서 잘 커팅해줘.
알겠습니다. 한국 싫다라는 그래서 그거 넣어요 말아요?
예. 일단 그거 내 슬로건이야.
아, 한국 싫다가?
한국 싫다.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
한국 싫다! 이렇게 해야지. <laughs> 그래 좀 외국 사람, 이 한국 싫어하는 것 같지. 너무 한국 사람이 환영하는 것 같으면 또.
어디 어디 나라를 갔다 왔는지 얘기는 좀 해줄래요?
이번에?
아, 이번에 맨날 맨날 가는데 똑같지만.
일단 내가 이 여행을 언제 생각했냐면 하와이에 있을 때 생각했어.
아. 어, 예, 예, 네,
하와이에 내가 6월 달에 갔거든? 그때? 그때 한 두 달 갔었지 그래도? 하와이에 있는데 갑자기 존나 유럽이 가고 싶은 거야. 하와이에서.
음, 음,
하와이에 한 달 정도 있으니까 약간 이 루즈해진 거지.
어,
막 처음엔 너무 좋고 막 하다가 하와이에 한 달 있으니까 아, 여기 막 다음에 어디 가지?
어,
아, 유럽 가고 싶다 이 생각이 든 거야.
오케이,
하와이에서 왔잖아 이제 한국을.
음,
한국 오자마자 검색을 했지. 근데 그때 이제 막 유가가 존나 오르기 시작할 때였어.
네,
그래가지고 비행값이 존나 비싸지기 막 시작하는 거야. 말도 안 되게 막.
음, 음,
뭐 미국 가는 거 막 200만 원 넘고 막 이럴 때인데 아, 유럽을 가고 싶은데 해서 유럽을 막 도시를 막 다 찍어봤어.
어, 어, 네네,
미안해. 탄산수 먹어서.
광고야.
예, 오케이.
페리에 먹어서 트름 나왔어. 근데 막 찍다 찍다가 어디 가지?
어,
막 도시를 막 여기저기 찍어봤어. 런던 찍어보고 파리 찍어보고 막 베를린 찍어보고 하는데 갑자기 취리, 쭈리 있지?
음, 음.
취리를 찍었는데 존나 싼 거야, 비행기 티켓이.
어, 왕복이?
82만 원 정도?
어, 굉장히 저렴하네.
왕복이 1인당. 어, 그래서 오! 존나 싸네?
어.
이러고 와이프한테 이제 민희한테 야, 저기 유럽 갈래? 이랬더니 아, 뭘 또 유럽이야 막 욕 먹었지. 너 제정신이야?
아, 근데 직항이? 아, 경유가?
아니지, 직항 아니야. 경유가.
오케이.
직항이 없어.
어, 쥐리는?
대한항공도 직항이 없어. 취리는 다 경유야.
오케이.
그래서 파리 경유야.
어.
파리 경유고 에어프랑스야.
아, 웅팡세?
옴프랑스고 파리 경유인데 82만 원이다?
어, 어,
Why not? 안 갈 이유가 없잖아. 근데 민정이한테 야, 82만 원인데 갈래? 그러니까 야, 제정신이야. 지금 뭐 스위스, 저 뭐야, 하와이 갔다 온 지 며칠 됐다고 안 간대 막.
음, 어.
그 막 뭐 혼자 그냥 아 가야지 기회만을 노리고 있었지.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뭐 여차여차 하다가 <laughs> 야 티켓팅 한다 막 그러다가 끊었어 그냥.
그냥 끊었다고?
그냥 끊었어.
말도 안 하고?
얘기는 하고 나 야 나 이제 가야 될 것 같다고 12월 겨울에 한번 가야 되지 않겠냐 우리.
음,
그래서 7월인가 끊었어.
예, 예, 예,
7월 달에. 7월인가? 7월 달에 내가 하와이에서 왔거든?
예.
오고 한 2주인가 있다가 끊었어.
와, 미친놈이네.
어, 미친놈이 진짜.
어,
그래서 8월 달에 비행기 티켓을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80 얼마길래. 취리를 그냥 내가 뭐 스위스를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러시아 살 때 배낭여행 가본 기억이 있는데 그 이후로 이제 가본 적이 없으니까 취리를 왕복 끊었지 그냥 싸서.
음, 네. 스위스를. 네.
그렇게 시작된 거야 여행이.
어. 근데 스위스가 물가가 비싸기로 굉장히 유명한 나라잖아요.
유명하지. 유명한데 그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비행기값 싸서 취리를 끊었는데 가서 이제 아 족밥 됐구나 이걸 느꼈지. <laughs> 비행기값 한 10만 원 싸다고 갔는데 <laughs> 밥 한 끼 10만 원 넘게 차이 나니까 뭐 일단 마트에서 사 먹으면은
마트는 괜찮아?
우리나라보다 조금 비싼 수준이야.
아, 오케이.
마트에 사 먹으면 그냥 마트.
어,
그래서 나는 정말 하루에 두 끼 먹었거든.
네.
그걸 다 해 먹었어 집에서. 아침 먹고 저녁 먹고 집에서.
아,
나가서는 그냥 빵이나 커피 정도만 사 먹고.
커피는 얼마 정도예요?
커피가 요런 거 그냥 먹으면 6프랑 정도 하거든? 그러니까 8,000원 정도긴 해.
어. 아, 두 배네.
두 배네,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딱 두 배 정도.
두 배네.
근데 처음에 그냥 이 확 느꼈던 게 물가 완전 비싸다고 느낀 게 그 공항에 내렸는데 내가 차를 빌렸거든?
음. 어.
근데 아줌마가 차를 빌려주러 왔는데 한 15분 있었어. 15분인가 20분 있었는데 주차비를 냈는데 30프랑인 거야. 그러니까 5만 원 돈인 거지. 그거 보고 아, 좆됐다 여기.
20분에 5만 원?
20분 정도. 근데 이미 들어오면 근데 공항이라 물가가 비싼 것도 있었고 거기는 이제 뭐 10분이든 1시간이든 뭐 그 정도 쳤나.
오케이.
근데 또 시내 다니니까 또 다닐만 하더라고.
와, 근데 국민소득이 장난 아닌가 보다, 그 나라는.
국민소득이 높지, 기본적으로. 높고, 모르겠어.
한 5만 불, 6만 불 되나?
뭐 한 7, 8천 1억 언저리 하지 않을까? 그리고 모르겠어. 그 아줌마한테 내가 그 물어봤거든? 차 빌려준 아줌마 차 운전하면서 내가 물어봤어. 스위스 살기 좋아요? 그러니까 살기 존나 좋대.
그렇겠지.
근데 그 아줌마는 이러더라고. 자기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살기 좋대.
응. 아, 아,
그래서 선진국인 거야. 사실 돈 많으면 어디든 잘 살잖아.
그렇죠.
근데 그 아줌마 말하기를 돈이 그렇게 많이 돈을 많이 못 벌어도 일단 내가 아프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나라가 나를 책임져야 되는 의무가 있고 그래서 내가 보험을 못 들어도 막 의료비 다 해주고 그리고 초, 중, 고 대학교까지 다 교육 공짜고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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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스위스는 살기 너무 편하다고.
그런 것들이 좀 보장이 돼 있으니까 국민 행복 지수가 되게 높은 거 아닐까?
그걸 느낀 거지. 아, 이래서 선진국, 선진국 하는구나.
근데 그렇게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그 나라가 돈이 많으려면은 그 부자 증 그럴까?
나라가 돈이 많아야지. 세금을 많이 줘. 세금을 많이 거둘 거야. 세금 존나 걷지. 우리나라 뭐 얼마 받아?
우리나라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세금 존나 짠 거야, 우리나라는.
근데 이제 사람들마다 그게 좀 이제 의견들이 많이 다르긴 하잖아요.
아, 그치. 우리나라 뭐 20 몇 프로인가?
뭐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 하잖아? 뭐 얼마나?
높은 사람 더 소득 구간에 따라 다른데 최고 소득 구간은 그거보다 더 많이 내기도 하죠.
거기는
그리고 업종마다 다르고.
그 선진국일수록 소득 대비해서 세금을 많이 낼 거야.
그래서 스위스에 딱 갔어.
아, 스위스 일단 예약을 8월 달에 하고 8월 달에 이제 스위스 왕복 티켓을 끊었어.
네.
날짜를 최적화를 그냥 내가 크리스마스 때는 크리스마스 때 유럽을 가고 싶은 막연한 생각이 있었었는데 또 크리스마스 하는데 막 좀 눈 오고 막 이런 데 가고 싶잖아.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마침 또 비행기도 싸서 스위스를 끊었고 오는 날짜를 최대한 뭐 최적화하게 해서 설날에 오는 걸로 끊었어.
네.
어?
구정.
구정.
아, 구정 때.
한 달 정도 있었는데 이제 한 달 동안 스위스만 있기 좀 그러니까 또 어디 갈 데 없나 하다가 이제 내가 아이슬란드 좋아해가지고 아이슬란드 한 번 더 가자 해가지고 아이슬란드 한 번 끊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갈 데 없까 하다가 산토리니 한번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산토리니 끊.
근데 나 아이슬란드에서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형. 그 형 인스타그램 보니까 그 막 핀터레스트에서만 보던 그런 숙소에서 잤더라고.
아, 이글루.
이글루. 그 다 유리 뚫려 있는데 투명한 유리에서. 그럼 밖에서 그게 다 보이는 거 아니야?
응.
사람들이 자고 있는 게.
C,
근데 그게 되게 추울 거 아니야?
C, C.
근데 보온이 돼요? 보온이 돼? 유리인데?
그게 유리가 아니야.
유리가 아니야?
유리가 아니라 뭐냐? 풍선 재질이야. 풍선 재질.
아, 약간 그 PVC 같은 느낌의?
PVC.
PVC.
그래서 투명한 풍선이고 공기를 계속 넣어줘.
어. 아,
공기를 계속 넣어서 이중창으로 돼 있어. 이글루처럼 돼 있는데 이중창으로 돼 있어. 그래서 내가 아니지.
이중 풍선이네?
풍선 하나고 들어갈 때 문이 이중문으로 돼 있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여기서 지퍼를 열고 문을 하나 열어.
어, 어,
지퍼를 닫어. 이 지퍼를 연 다음에 들어가는 거야.
네.
처음에 그걸 내가 몰라가지고 지퍼를 열어놓고 닫은 다음에 이걸 열고 하래. 집주인이 그렇게 써놨어.
어.
근데 나갈 때 내가 그걸 까먹고 이 지퍼를 열고 이 지퍼를 열었다? 바람이 다 빠졌어. <laughs> 집이 갑자기 다 무너지는 거야.
어떻게 해서 그래서?
오, 좆됐다고 막 집 무너졌다 했는데 그 설명서만 읽어보니까 당황하지 말고 문을 다시 다 닫으래.
어, 어.
그러니까 다시 닫으니까 그 안에 그 풍선인데 풍선이면 이게 숨이 막히잖아.
다시 살아나? 예.
그래서 기가 막히게 배기 구멍이 있는 거야. 거기다 공조기로 해서 계속 바람이 들어와.
따뜻한 바람을 계속 넣어줘.
따뜻한 바람 아니야. 밖에 바람, 찬바람. 근데 안에 엄청 추운데 라디에이터 두 개랑 침대 그게 있어.
그러면 그 안은 엄청 추울 거 아니야?
보급제기 같은 거 뭐지?
전기장판. 근데 그걸로 버틸만 해요?
전기장판 넣어놨어. 아, 존나 춥지. 근데 이 구멍에서 바람이 계속 나오니까 다시 바람이 이게 차더라고. 처음에 집이 동그라잖아.
응.
내가 문을 두 개 다 열고 나가니까 그래서 가라앉는 거야. 그러니까 송원이가 어, 아빠 집 뭐 무너져. 그래서 갑자기 <laughs> 집이 다 무너지고 있어가지고 와, 이거 아저씨한테 좆됐다. 이거 아저씨한테 돈 물어줘야 되나 했는데 설명서 읽어보니까 다시 잠가놓으래. 잠가놓고 좀 있으니까 이게 다시 이렇게
어.
펴지더라고.
그런 집은 얼마예요? 하룻밤 자는데?
하룻밤 자는데 한 그게 이제 그 이글루만 있는 게 아니야.
어.
집이 되게 좋아. 그거는 그냥 옵션인 거고.
아, 그러면은 여기서 있다가 새벽에 여기 나와서 이거 봐, 오로라 봐, 이런 거구나.
아, 이거 봐라. 이거 이게 마당 이게 그 숲 속에 있는 산 속에 있는 집이거든. 그래서 이 이글루가 마당에 있고 메인 집은 그냥 통나무 집에 뭐 거실 있고 방 있고 주방 있고 옆에 뭐 캠프파이어 하는 데도 있고 그 옆엔 또 뭐 저거 뭐지?
음. 아, 음.
자쿠지 야외 자쿠지도 있고 좋았어.
자쿠지. 그러면 그런 집들은 그때 형이 써놓은 거 보니까 내비게이션에 없는 집이라고 써놨는데, 어,
없어 없어. 그 아이슬란드 자체가 그런 도시 그 수도 이런 데 말고 좀 외진 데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로 가면은 그게 안 나와.
뭐, 그럼 어떻게 찾아갔어요, 거기를?
주소가 없어. 아저씨가 설명을 써줘. 몇 번 국도로 와라.
어?
국도까지는 그게 나와.
오케이.
국도나 아니면 랜드마크 같은 거는 구글 지도에 나오잖아. 근데 아저씨가 국도로 뭐 12번 국도로 예를 들어서 오다가 좌회전을 해라. 직진 한 7km 직진해라. 그럼 거기서부터 비포장도로가 시작된다. 거기서 5km 와라. 5km 오다가 5km쯤 왔을 때 오른쪽에 보면은 뭐가 보일 거다. 거기로 들어와서 뭐 두 번째 어디 나무 지나서 좌회전을 해라.
뭐, 골목에,
그러면은 거기 몇 번째 집이 있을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
와,
그래서 이거 완전 올드 스쿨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다 찾을 수 있냐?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이러고 찾을 수 있대.
응.
쉽게 찾을 수 있더라고. 그 설명대로만 가면은.
어. 그래서 그런 집은 보통 하루에 얼마라고요?
말해줘?
어.
말해?
B 해?
뭐 피해도 되고
어, 그렇게 안 비싸네?
뭐 비싸다면 비싸고 안 비싸면 안 비싼 거지.
그러면 그런 집들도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그냥 예약을 하는 거야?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예약한 거지.
아, 근데 한국 사람들은 거의 안 가겠다, 그런 데는.
한국 사람들 안 받아봤대. 자기 내가 물어봤는데 한국 사람들 온 적 있냐니까 안 와봤대.
아, 진짜?
한국
오로라는 한국에선 못 봐요?
못 보지.
오로라가 정확히 뭐예요?
오로가 북극광. 북쪽 지구에서 북쪽에서만 볼 수 있어.
아, 그러면 북극 근처에서만 볼 수 있는 거야, 그게?
북쪽. 북극 근처에서. 북극, 북유럽 아니면 북극, 뭐 알래스카, 북쪽 캐나다.
어. 그래서 그냥 자연 현상인 거지.
자연, 노을 같은 거지. 자연현상. 어떻게 보면 자연현상.
아,
근데 이제 북극 광인 거지.
음,
그때 하와이 편에서도 내가 얘기했는데 그런 해외 나가서 한국 사람들 보이잖아.
음. 아, 또 시작이야?
그럼 <laughs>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느끼는 감정들이 있어.
또 시작이야? 무슨 감정?
아니야, 됐어.
어?
이게
내가 사진 올리지 말라 그러니까 왜 올려요, 자꾸?
재밌죠.
사진 올리지 말라 그랬잖아요, 내가 가서.
사진 올리러 가는데 뭐 사진
내가 가가지고 사진 올리지 말라 그러니까 왜 가자마자 사진 올려요?
자랑해야 될 거 아니야.
뭘 자랑을 해. 사진 올리지 말라 그랬잖아요. 사진 왜 올렸어요?
자랑하려고
누구한테?
사람들한테
자랑하면 뭐가 좋아?
기분이 <laughs> 그러더라.
그래서 여행을 갔다 오니까 좀 또 리프레시가 됐어요? 여행빨 좀 받아요?
여행빨?
네. 일 열심히 할 거예요, 이제 그래서?
또 여행 가고 싶지.
아, 그러니까 일 열심히 할 거예요?
또 여행 가고 <laughs> 싶지.
일 열심히 해야지 또 여행 가지.
일 열심히 해야지 진짜.
여행 갔다 오면은 일에 대한 동기부여가 돼요?
음.
아니면 오히려 좀 꼬무룩해져요?
음.
오히려 막, 아, 진짜, 아,
일보다 내가 확실히 여행 갔다 오잖아?
어, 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업그레이드가 되고 뭔가 그런 것들이 생겨.
Inspiration?
Inspiration 당연히 받지. 받고 내 삶에 어떻게 이걸 적용할 수 있을까라는 요소들이 막 정리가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미 여행을 가든 뭘 가든 뭐 이게 자연으로 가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응, 응,
그런 그 나 나이도 있고 이제 뭐 가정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내 삶의 어떤 목표라고 해야 되나?
응, 응, 응,
삶의 플랜들 있잖아.
응.
이런 것들이 내 전체적인 삶에 대한 방향을 그리게 되는 거지.
네.
내가 옛날처럼 막 도쿄를 갔거나 뭐 뉴욕을 갔거나 LA 갔거나 그런 데 가서 막 샵 가보고 막 이러면은 아 내가 이런 것도 만들어 봐야겠구나, 이런 것도 해봐야겠구나 이런 것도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요즘 내가 다니는 여행은 좀 자연으로 가거나 좀 어떤 그런 선진국이나 아니면 좀 삶이 좋은 질이 좋은 이런 데를 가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 삶에 저런 것들 어떻게 녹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응. 음.
일적인 것 뭐 다른 데서 또 인풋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아, 근데 그 생각은 안 해봤어? 형 보면서 항상 좀 어떤 부분에서는 아쉬웠던 게 이렇게 여행 많이 가는데 여행 유튜버 해볼 생각은 안 했어요?
음흠. 어, 그 생각 안 해봤어.
왜냐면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제이야스 왜 여행 유튜버 같은 거 안 하냐고. 근데 내가 그랬죠. 그래서 제이야스는 카메라 앞에서 카메라 앞에 대고 얘기하는 걸 못하는 사람이다. 그거 되게 이상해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그 스위스 가는데 그 이젤발트라고 호수가 있더라고. 내가 곧 스위스 있을 때 이제 아, 어디 갈 데 없나 하다가 알아보다가 여기 간 거거든? 근데 스위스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 내가 이젤발트라고 호수 아니까 어? 잘 모르는데 근데 한국에서 유명한 거야. 왜냐면 거기서 무슨 드라마를 찍었대.
아,
나는 그걸 또 몰랐어. 근데 어쨌든 이젤발트를 어떻게 알아가지고 갔는데 그 오두막집을 빌렸다? 호스텔 같은 거? 근데 그때 갔는데 한국 사람이 두 명인가 와 있는 거야. 남자 둘이야.
오케이.
남자 둘이 여행을 왔어. 근데 그 1층에서 이제 1층에 막 밥 먹는 데가 있거든? 각자 음식 싸온 걸 먹는 데인데 이 핸드폰을 틀어놓고 계속 지네들끼리 이렇게 얘기하고 밥 먹고 어, 미안해. 빼리해 먹어서
음.
이런 거 계속 그냥 찍어놓고 있는 거야.
아, 유튜브를 찍는구나.
틀어놓고. 그러니까 기록을 하는 거겠지. 유튜브에 올릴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나는 그런 행위들을 못 하는 것 같아.
좀 느끼해?
느끼한 것도 있고 내가 어쨌든 여행 갔으면 여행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걸 들고 막
그럼 여행 유튜버들은 여행에 집중을 안 하고 있다?
나는 솔까말?
어.
그런다고 봐.
오.
진짜 여행에 집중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목적이 여행 유튜버들은 목적이 이걸 보여주려고 가는 분들이 많잖아.
오케이.
어?
오케이.
그렇다면 나는 진짜 진정으로 여행을 할 수 있을까? 나 같으면 못할 것 같아. 이걸 계속 찍어야 되고 뭐 여기다 설명하고 이런 거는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그러면 형이 형 애기들 재롱잔치에 갔을 때 카메라로 기록을 했어요, 안 했어요?
재롱잔치를 안 가봤는데 무슨. 그리고 애들은 뭐 집에서 재롱 떨고 이러면 카메라 기록하지.
재롱잔치를 안 해?
이런 거랑 다르지.
그걸 기록하면 안 되지. 그걸 그대로 보고 있어야지. 그걸 집중해야지. 애들 재롱에.
음,
그 찍는 순간 그거는 카메라를 찍는 행위지 집중하는 행위가 아니잖아.
그래 나 여행 가서도 많이 찍어 사진.
뭐야, 앞뒤가 왜 이렇게 달라?
아니 많이 찍는데 그 동영상이나 이런 거를 막.
예. 가수들 콘서트에 가서 음악 이렇게 막 노래 부르는 거 찍는 사람들 있잖아, 이렇게.
음.
그러면은 그 콘서트에 집중 안 하는 거야?
아, 이거 다 잘라줘.
잘해.
나는 형이 그걸 그렇게 좋아한다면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냥 삶은 시도의 연속이니까. 그리고 그거 알죠, 형? 형이 그걸 되게 잘하잖아요, 여행을.
뭘 잘해. 그냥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J잖아요, J. 엄청난 계획형. 엄청난 계획을 짜서 가잖아요. 근데 잘 하기까지 되게 못했을 거 아니야?
그지.
아, 못하는 걸 계속 반복을 해야지 잘하게 되는 거니까.
그지. 뭐 확실히 그 능력치가 늘지.
그치?
많이 하면.
근데 형은 이제 잘하게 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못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지침서도 분명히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어떤 분야에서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못하는 과정을 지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네.
우리처럼 지금에.
지금의 우리처럼. 여전히.
언제까지?
언제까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별로 관심 없죠? 할 생각도 없죠? 형은 왜 이렇게 남의 말을 안 들어요?
어, 듣고 있잖아, 지금.
<laughs> 형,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형한테.
어, 뭐.
여태까지 살면서 형이 뭐 하고 싶고 뭐 원하고 뭐 여러 가지 형이 생각하는 방향이 있었을 거 아니야.
Yes. 있지, 있지.
근데 형수 말고 뭐 형의 친구나 뭐 형이나 후배나 뭐 아무튼 지인들 혹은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형한테 어떤 다른 방향을 제시하거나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멋있어 라고 했을 때 형의 의견을 굽힌 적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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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에게는?
네.
어, 굽힌 적 많이 있지.
아, 진짜로?
어.
근데 왜 저랑 목요일마다 점심 메뉴 고를 때는 한 번도 의견 안 굽혀요?
그거는 타협이 되니까 안 굽히지.
그걸 뭘 타협이네!
<laughs>
<laughs> 그걸 왜 형이 억지 쓰는 거잖아, 맨날.
아니야, 너도 좋아할 것 같으니까 먹는 거지.
내가 뭘 좋아해, 맨날 싫어한다고 얘기하는데 나는.
아, 그래?
내가 맨날 싫다고 얘기하는데 형 맘대로만 하잖아요.
네가 먹어주니까 먹는 거지. 밴 빌린 얘기를 한번 할까?
밴 빌린 얘기는 해요, 그러면.
밴 빌린 얘기?
오케이. 밴 얘기는 해주고요, 자동차 얘기.
밴 얘기. 이제 내가 무슨 차냐? 폭스바겐 마이크로버스 알지? 어? 마이크로버스 알아?
<laughs> 틀자마자 갑자기 마이크로버스 얘기하네.
폭스바겐 마이크로버스가 어쨌든 마이크로버스가 타입 1일 거야 아마.
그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마이크로버스를.
그 타입 1이 있고 타입 2가 있고 한데 스티브 잡스도 그거 타고 다니고 그거 타고 막 히피들의 차야, 히피들의 차야.
오케이, 오케이. 뭐, 빛? 히피들, 우드스톡이지.
근데 T3 모델이 있는데 아마 마이크로버스도 마찬가지일 거고 T1도 마찬가지일 텐데 camper van이 아예 나온 게 있어. 캠핑카로.
음,
근데 사이즈가 존나 아담한데 그 안에 침대가 있고 싱크대가 있고 다 있어.
음.
근데 이제 이게 지금도 나와. 다 폭스바겐
아, 개량이 돼서?
최신 버전으로. 근데 한국에 수입이 안 될 거야.
오!
왜냐면 너무 싸서.
아, 나 보배드림에서 최근에 한 대 봤어.
너무 싸 그거.
1억 넘던데?
뭔 소리야.
보배 올라온 거.
그래? 근데 그게 아마 그게 이제 camper van이야 딱. 근데 campervan이다?
아, 봤어, 봤어. 응.
Campervan인데 사이즈가 거의 저거만 해. 뭐 아니 아니 저거 정도?
다마스?
그 우리나라 스타렉스?
큰데요, 꽤?
작은 거지 campervan이면. 그 안에 침대랑 싱크대가 있을 정도인데.
스타렉스.
근데 요즘 사람들이 밴 사서 캠핑카로 개조를 많이 하잖아.
네네네.
그 막 1억 정도 한단 말이야. 그런 거 개조하면 스타렉스로 해도 막 7, 8천 할 거야 아마.
음, 음,
근데 그 폭스바겐 그 캠퍼밴이 신차가 아마 내가 알기로는 발매가 뭐 이거 정확하지 않지만 뭐 4, 5천만 원으로 알고 있어.
음.
그 너무 싸니까 그래서 한국에 수입 안 한다고 <laughs> 그런 소문을 듣긴 했거든.
어, 어.
왜냐면 그거 수입하면은 이제 다른 campervan들 내가 아닐 수도 있고 그럼 아닐 수도 있고 뭐 아무튼 몰라.
그러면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왜 하는 거야?
근데 어쨌든 내가 이 campervan 내가 이제 옛날부터 캠핑하면서 레퍼런스 막 볼 거 아니야.
음, 음,
외국 사람들 캠핑하는 거 봤을 때 이 T3를 타고 로드 트립 하는 사람들이 존나 많은 거야.
음.
그래서 아, 이 T3에 대한 로망이 존나 많았어. 그래서 이제 스위스 가는 김에 어쨌든 차를 렌트를 해야 할까 말까 하다가 렌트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차를 알아보다가 그 자동차계 에어비앤비 같은 게 있어.
어, 오케이.
근데 유럽 프랑스 앱인데 캠핑카만 빌려주는 앱이 있어.
오, 어,
캠퍼밴만. 그래서 막 알아보는데 독일 사람인데 그 T3를 가진 사람이 많더라고.
어,
근데 스위스에 없나 하고 알아보다가 마침 그 취리 공항 근처 사는 사람이 그거 빌려준 사람이 있더라고.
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예약을 한 거야, 내가 그거.
어,
그래서 그 사람이 공항까지 그걸 빌려주러 마중 나왔어.
네.
그래서 공항에 딱 내렸는데 그 차가 딱 있는 거지.
어,
오, 존나 가슴 두근두근.
쿵쿵.
쿵쿵. 그래서 이제 83년도 차거든?
어,
그래서 no power handle에 막 아무튼 난리야. 근데 나보고 운전하라고 그래서 내가 아, 처음에 너가 해주면 안 되냐.
어.
그래서 그 아줌마거든? 그 아줌마가 자기 집까지 운전해서 자기 아줌마 내려주고 나 가는 건데
아줌마는 스무스하게 해요?
자기 차니까 존나 스무스하게 하지.
어, 오케이.
그 아줌마 <laughs> 내려주고 내가 운전대 잡았는데 와 이거 존나 못하겠는 거야.
파워 핸들이 아니라서?
파워 핸들도 아니고 이 수동도 익숙지도 않고 클러치 이런 것도 되게 예민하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타고 이 차 자체가 오래돼가지고 계속 시동 꺼지고.
수동. 오랜만에 타니까. 어. 아, 나는 잘 타겠다. 나는 파워 핸들 아닌 차 타니까.
아 그래?
미니가 파워 핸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저거랑 틀릴걸? 아예 이거 안 움직여 아예.
미니 아예 안 움직여요. 아예 안 움직여요.
아예 안 움직여서 바퀴가 굴러가야 움직여.
악셀을 밟아야 움직여요. 어, 어, 맞아요. 파워 핸들 아닌 거 그래요.
와.
미니도 그래요.
주차를 못해. 그래서 와리가리 아예 못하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와 저거 아예 어
후진 뺄 때도 살짝 악셀을 밟으면서 이렇게 해야 돼.
아무튼
그 제자리에서는 절대 안 돌아가.
계속 시동 계속 꺼트리고 막 난리도 아니었지.
음. 그래서 후회했지.
존나 후회했어. 처음에 한 3, 4일 동안은.
아, 이게 차 자체가 문제가 없는 건데 형이 운전을 못한 거야?
차 자체 문제 없지. 아줌마가 운전 잘 하는 거니까.
아,
근데 어쨌든 수동도 내가 익숙지도 않은데 차도 오래됐으니까 어쨌든 요즘 차들보다는 그 RPM이 계속 있어줘야지 시동이 안 꺼지니까 예민하고 막 그러니까 거기다 막 언덕배기에서 시동 그 언덕이 많거든?
그렇죠. 그렇죠. 계속 꺼먹지.
스위스는 막 산으로 올라가야 되는 데가 많은데 이게 분명 내가 내려 빨리 가고 있어서 5단으로 후후 가다가 언덕 산이 다시 올라가는데 존나 쭉쭉쭉쭉쭉 하더니 시동 막 꺼지고 막 뒤에 차들 난리 나고 막 그럼 다시 켰다가 이제 언덕에서 출발하려면 존나 어렵잖아.
3단으로 딱 가야지, 다시 그럼. 어렵지.
아, 죽을 뻔했지. 막 뒤로 밀리고 막.
뒤로 밀리니까.
뒤 차 아저씨 나와가지고 막 존나 승질내고 땀 계속 나지.
그럼 막 땀 막 나고 곁땀 막 곁땀 졸라 나지.
한 존나 나지. 존나 났겠지. 이미 잠바 존나 입고 이러고 자세 이러고 운전했어 계속 요 자세로 요 자세로.
너무 무서워서.
아 차가 이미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laughs> 차가 이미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이렇게 안 읽고서 할 수도 없는 그 텐션으로. 그래서 한 5일 동안
아, 근데 형이 인스타그램 올리고 보니까 차 자체가 관리가 별로 안 돼 있는 차 같던데 막 다 젖어 있고.
다 막 이미 거기 막 계속 비 오고 막 습한데 애들이 <laughs> 타자마자 얘기하는 거야. 아, 아빠 시트 너무 축축하다고 다 젖어 있다고. 근데 시트가 침대거든?
어,
그 침대로 변신 이게 침대면은 요거 요렇게 해놓은 게 시트야. 여기 앉아서 가는 건데 소파 베드인데 다 존나 축축하고 막 냄새 나고 빈티지 냄새, 구제샵 냄새.
어. 아, 소파베드구나. 냄새가 나고. 아, 아, 광장시장.
그래서 나는 좋다고 막 진정성 막 이러면서 <laughs> 기름 냄새 막 계속 있는 냄새랑 매연 냄새 존나 나고.
아, 촉매가 없구나, 차에.
그래서 막 진정성 하면서 좋다고 타고 다녔지. 그래서 한 5일 동안은 막 진짜 존나 고민했어. 아 이거를 내가 계속 탈 수 있을까?
아닌 것 같다.
그냥 이거 반납하고 그냥 제대로 된 차 빌려야 되나 하다가 한 5일 정도 타니까 이제 알겠더라고.
어, 어.
익숙해져서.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씨, 혼자 하고 막 멀리도 가고 했지.
근데 난 궁금한 게 그렇게 개인 소유의 차를 빌려주는 거잖아요. 그 아줌마는 안 불안한가? 이 차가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어, 나 같으면 존나 불안할 것 같거든? 근데 아줌마 아예 그냥 뭐 면허증도 안 보대?
어,
면허증도 안 보고 계약서 같은 거 어디서 프린트해와 그 앱에서 프린트해오고 나보고 사인하래.
어, 어.
사인하더니 알려주지도 않아. 그 나는 이제 이거 뭐 특이사항 알려줘라. 그러니까 특이사항? 그러니까 뒷문 고장났으니까 앞으로 타래. 그거밖에 없대 특이사항.
아, 그러면은 형이 차를 갖고 날릴 수도 있잖아, 어디로, 딴 데로.
오! 아 보증금 이런 건 주지.
아, 디파짓은.
근데 보증금 줘도 보증금이 2,000유로거든?
네.
사실 그거 2,000유로 내고 날라도 상관없는 건데 차값이 더 비쌀 테니까. 근데 이제 아줌마는 그냥 뭐 내가 아련히 잘 하겠지 하고 그냥 간 것 같아. 그리고 나중에 반납했을 때 이게 문제가 있으면 아줌마가 보증금에서 까든지 뭐 하겠지. 근데 이 앱에서 주고 이 앱에서 빌릴 때 보험을 들어야 돼.
음, 음.
필수. 그러니까 보험 적용이 되니까 딱히 뭐 그건 안 한 것 같아.
아,
근데 마지막에 아줌마한테 내가 이거 잘 탔다고 반납할 때 내가 이 차를 많이 못 봤다고 근데 난 이 차 되게 많을 줄 알았거든?
어, 어.
스위스에? 근데 한 두 대인가밖에 못 봤어 실제로.
그래도 많이 봤네.
두 대를 뭐 많이 봐.
아니, 우리나라에서 한 대도 못 볼 거 아니야.
야, 우리나라에 없는데 없는 거지. 그래서 아줌마한테 이거 어디서 샀냐고. 그러니까 아줌마가 뭐 자기 엄마 집 시골에 갔는데 엄마 차가 망가져서 그거 카센터 가는데 그 카센터에 세워져 있어가지고 자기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기서 사왔다는 거야.
아,
그래서 이 차 별로 못 봤다니까. 아, 이제는 별로 없대.
어.
너무 옛날 차라.
83년식이면 그렇지.
83차에서 내가 아, 이 차 아줌마한테 이 차 꼭 죽을 때까지 타라고. 이 차 생명 다 할 때까지 타라니까 아줌마가 이랬어. 그게 문제라고. 이 차는 폭스바겐 옛날 차라 절대 안 죽는다고. 죽을 수가 없대 이 차는. 그 내가 수리 되니까 수리하기 너무 쉽고 부품도 싸고 망가질 적이 망가져도 망가지기 잘 망가지지도 않고 옛날 방식이라.
고칠 수 있다.
그리고 고치기도 너무 쉬워서 이 차는 죽을 일이 없다고 하더라고.
그럼 전기차는 살 일 없겠다.
전기차 나 개인적으로 싫어해.
제가 테슬라를 한번 타봤거든요.
아, 난 테슬라나 이런 전기차 지나갈 때 그 모터 소리 있지? 잉 소리. 아, 그게 난 너무, 나는 좀 별로야.
그 억지로 내는 소리잖아.
나는 차는 시동을 딱 걸고, 붕! 이게 소리가 나야 되지 않아?
크, 내연기관.
달달달달 하고? 이게 아닌데 차가 잉 하면서 간다? 내 감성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제가 테슬라를 한번 타봤거든요.
우리 형 차 테슬라야.
안 맞아, 나랑 나도.
나도 안 맞겠지. 그리고 이게 밟는 것도 느낌 다른 거 알지?
느낌이 이상해.
어.
달라. 나는 그거는 어떤 전자담배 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매해. 타협이야.
아, 타협.
담배를 필 거면 담배를 피고 안 필 거면 안 펴야지. 전자담배다? 타협이야.
그냥 엔진 차지.
그치.
엔진 차지.
전자담배 이꼴 전기차고 어떤 저한테는 그게 그 비건 레더 같은 느낌이랄까요? 아니면 가죽 자켓을 입을 거면 입고 안 입을 거면 안 입어야 되는데 비건 레더?
음, 음.
나는 모르겠다라는 거죠. 비건 레더 어떻게 생각해?
비건 레더?
네.
몰라. 생각 안 해봤는데.
레저.
생각 안 해봤는데.
레저 자켓 있으면 입을 거예요?
뭐 있으면 있겠지?
레더랑 레저면.
둘 중에?
어.
레더지.
그치. 레저 자켓 입어요?
뭐 있으면 있겠지? 몰라. 안 입어봐서.
마트 초밥 먹을 거예요?
마트 초밥?
네.
안 먹지.
그치.
맛이 없잖아. 어?
저는 마트 초밥,
종이덱 같다, 너 지금 이거 안경 쓰고 하니까.
저 마트 초밥이 비건 레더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거 이꼴 전기차 이꼴 전자담배.
전자담배 피잖아, 너. 왜 펴?
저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되게 비겁하다라는 거죠.
진정성 떨어지게.
진정성 떨어지는 거죠.
진정성.
솔직히.
또 무슨 얘기야?
다 나왔어요.
아니야, 다 날려, 앞에 거.
앞에 걸 뭘 날려. <laughs> 뭘 날려, 앞에 거를.
앞에 이상한 진지한 얘기한 거 다 날려.
아, 널 거야.
안 돼.
널 거야.
뭐 없어, 요즘에?
뭐 없어요.
재밌는 거?
집에 가요, 이제.